아, 녹화, 아 잠깐만 녹화하고 있어.
뭐 어떻게 해야 돼?
짠 하고 바로 하고 가운데
어,
아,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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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해.
누가 할래? 짠하고 바로 먹는 거야. 야, 잠깐 트름 한번 하자.
아, 이거 뭐 해야 되냐?
뭐라고 이게 이길라고 또.
야, 재밌잖아. 자, 아, 잠깐만. 나 목 아픈데.
아, 거품이 내가 좀 많은 것 같다, 뭐, 아무튼.
야, 맥주형으로 보면 내가 진짜 많아.
야, 얼음이 올라. 야, 얼음 조심해라. 야, 얼음 조심해.
아니, 근데 거품이 많,
얼음 올라왔어, 얼음.
그러니까 이빨 시려 조심해.
아, 잠깐만, 잠깐만. 나 근데 하나만 궁금한 게, 아니, 그게 아니라, 아,
얼음 건지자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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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하지 마.
아니, 아니, 그거, 그건 안 되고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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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위험해, 위험해.
그건 안 되고, 내가 궁금한 거는, 만약에 내가 제일 먼저 먹었어?
야, 얼음 도너츠야.
아, 근데 근데, 내가 딱 내려놨어.
얼음 도너츠 들어가.
근데, 두 명 이상이, 어, 인정하면 인정하자.
아, 오케이.
어, 당연히 당연하지, 당연히. 근데 도너츠야, 너 이거 어떻게 먹으려고, 얼음.
두 명 이상.
그냥 어쨌든 제일 빨리만 먹으면 되고 얼음을 빼고 어
아, 얼음 빼자. 얼음은 안전, 안전, 안전성 자, 자,
아니
어 어 얼음 빼고
자. 아니, 얼음 더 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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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지 마 빼지 마 빼지 마.
안 빼도 돼. 안 빼도 돼. 남겨 그냥 얼음을 남기라고.
위험해.
쉬어 먹어.
위험한 뭐
핸디캡 생각해.
아,
얼음을 남겨.
치마.
일반인 새끼들. 야, 나 충북대학교 맥주 빨리 마시게 대회 나왔던 사람이야.
아 빨리 일단 빨리 시끄러워. 아.
아, 잠깐만.
그러면, 아, 짠 하면 시작인 거야.
어, 잠깐만. 아직 안 됐어.
아.
자, 준비.
하나, 둘, 셋, 짠!
짠.
그냥 내가 낼게. 아, 목이 따갑다.
아,
어우, 따가워. 아까 말 안 하고 있는데, 인디안 밥 플러스 내기야. 인디안 밥 하자.
와, 야, 너는 왜 이렇게 빨리 먹어?
아이 족밥들.
아, 그냥 내가 낼게, 내가 낼게. 아우, 못 먹겠대. 아우, 목 따가워서 어떻게 먹냐, 이거?
어,
야, 이거 진짜 못 먹겠다. 야, 내가 낼게. 천천히 와.
야, 인디안 밥 플러스랑 그 술값 내기라고. 인디안 밥 맞자.
야, 너네 근데 좀 심했다.
야, 확실히 확실히
야, 내가 소주도 먹겠는데 맥주 못 먹겠다. 목이 따가워서.
이 새끼 놀랬어.
어 맥주 대회 나갔네.
나보고 놀랬어. 야, 맥, 야, <clears throat> 신입생 중에 유일하게 맥주대회 나간 애가 나였어.
맥주 대회 나겠네. 아, 난.